안녕하십니까? 인천복지방송의 한금주입니다. 인천연수원로모임은 지난 8일 인천 송도에 위치한 라마다 호텔에서 이청연 인천시 교육감 초청 강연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강연회는 인천시 교육감의 취임 5개월을 맞아 특별 행사로 준비되었으며 인천연수원로모임이 주최하고 인천시 교육청 및 경인일보, 인천일보, 인천생협 등의 후원하에 열렸습니다. 초청 강연회에 참석한 이청연 교육감은 인천교육의 비전과 철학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가졌으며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의 특징은 학생들의 의사가 중요하게 수용되고 그들 하나하나가 소중하고 가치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정책을 펴고 있다며 인천도 이런 교육의 기본 방향을 설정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하고 인천형 혁신교육 및 무상급식 정책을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청연 교육감은 중학교 무상급식에 대해 의향이 있는 자치구동의 절차를 밟아 동구, 남구, 강화군에서 무상급식 예산을 편성했는데 시의회가 동의하지 않고 있다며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강연 후 이어진 질의응답 시간에는 최근 이청연 교육감의 인사 문제에 대한 지적이 주를 이루었으며 이에 대해 이청연 교육감은 교사가 장학관으로 이동하는 건 전직이지 승진이 아니다며 혁신을 주장하기 위해서 거기에 걸맞는 인력풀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제 인사정책은 능력 있고 일 잘하는 사람을 뽑는 것이다며 그동안 줄서기를 통해 성공한 사람이 있다면 저로 인해서 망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각오를 전했습니다. 한편 인천연수원로모임은 인천시에 거주하는 만 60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비영리 단체로서 지난 2002년 8월 결성돼 2011년 7월 사단법인으로 등록한 이후 장학사업, 강연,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이상 IBN의 한금주였습니다.